안녕하세요, 설입니다. 오늘은, 오늘은 바로 바로 짜잔, 앨범 깡. 자, 일단은 얘는 한 장을 옮기시면, 아, 너무 너무. 그러니까 오늘도 포카를 오늘 친구한테 주죠. 음, 음. 감사합니다. 유유타이거에서 포카 포장이 있더라고요. 그럼 포카, 포카에게 샤워 좀, 포카에게 샤워. 아우, 개운하다. 우리 포카, 우리 포카 개운해 죽겠어. 난 포카를 목욕을 해줄게요. 같이 이렇게 수건으로 닦을 수가 있어요. 포카를 일단 목욕을 시켜주고, 목욕을 시켜주고, 오늘, 음, 오늘도 이쁜이 스티커를 가져왔습니다. 딸기, 딸기, 딸기로 떼볼게요. 음, 너무 예뻐. 여기 올려놓으니까 너무 예쁩니다. 사람, 음, 제가 유튜버 이름을, 유튜버 이름은 제가 내볼게요. 노란색 이거 스마일이에요. 그 다음에 어떤 유튜버에서 누가 진짜 저기 퀴즈에서, 퀴즈에서도 나왔어요. 정답은 이비온입니다. 이비온은 원래 노란색이잖아요. 마크 유튜버. 그러면 자, 고급 프렌즈에서 유명인데 게임을 잘해, 잘하고 보라색이에요. 까연. 정답은 평각이에요. 현님원은 팀 재정책이었네요. 아, 그러면 포카 여기까지 마칠, 마치겠습니다가 아니라 포카를 한 장 더 포장, 포장할 거예요. 안녕히 계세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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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카를 일단 빨리 포장할게요. 왜냐면 시간이 없어요. 오늘, 오늘은 금요일, 오늘은 금요일 점심. 우리 아빠는 지금 영상 편집 중. 어, 이걸 어떻게 하냐. 여기는 스티커로 떼는 게 아니라, 아, 이거 떼야 돼. 이거 떼야 해. 꼭 떼, 떼야 된다. 안 떼져가지고 너무 힘들어. 그러다 조회수도 안, 조회수 안 늘고, 좋아요도 안 늘고 하면 어떡해. 제발 좋아요, 여러분, 제발 좋아요 눌러주세요. 우리, 우리 서리벼리 구독자 오십일 명? 아니요, 구독자 오십, 오십 명밖에 안 돼요.
네, 그러면 복합 포장, 그럼 복합 포장은 여기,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Love you. 어, 안녕하세요.